김지민, 삼십만 원대 선크림 바른다. 하트 김준호가 사줘. 김지민이 연인 김준호에게 선물받은 고가의 선크림을 자랑했다. 김지민은 지난 십사일 본인 채널에 데일리 스킨케어 소개 영상을 업로드했다. 김지민은 선크림은 필수다. 자기 전에도 바른다. 며 선크림의 중요성을 강조했다. 김지민이 소개한 선크림은 스위스 브랜드 제품으로 공식 홈페이지 기준 삼십이만 칠천 원에 판매되고 있다. 김지민은 남자친구가 큰 맘먹고 사줬다. 고 자랑한 후 선크림은 나이가 들수록 나이가 어려도 필수지만 나이 들면 들수록 더 필수다. 피부가 좋으면 선크림만 바르고 나가라고 하고 싶다. 선크림만큼 피부에 도움이 되는 것도 없는 것 같다. 고 말했다. 메이크업을 할까 말까 하고 고민하던 김지민은 이따 저녁에 남자친구를 만나니까 아주 가볍게 하겠다. 며 김준호와의 애정을 드러냈다.